사 차 산업혁명의 장인 창원 국제자동화 정밀기기전이 오늘 열립니다. 엘에이치가 성별, 연령별 맞춤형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제플러스 부정석 기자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자동화 기술의 장인 이천십칠 창원 국제자동화정밀기기전이 오늘 개막합니다. 올해로 열세 번째인 창원 국제자동화정밀기기전은 지역 최대 규모의 자동화 관련 산업 전문 전시회로 독일과 미국 등 열여덟 개국이 참여한 가운데 백칠십삼 개사 사백육 개 부스로 운영됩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엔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자동화 기기와 최신 기술들이 집중 소개될 예정입니다. 에스티엑스조선해양은 창원 진해 조선소에서 육천오백 세제곱미터급 엘엔지 벙커링선을 건조해 다국적 에너지 기업인 쉘사에 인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엔지 벙커링선은 선박에 엘엔지 연료를 충전해주는 특수선으로 수주금액은 이백억 원 규모입니다. 에스티엑스는 이번 엘엔지 벙커링선이 향후 발주되는 벙커링선의 기본 모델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가 올해 경력 단절 여성 백여 명을 채용합니다. 엘에이치는 정부 정책에 맞춰 성별, 연령별 맞춤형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경영과제로 선정하고 씨이오가 직접 일자리 창출 실적을 챙기는 책임관리 체계를 확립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